안녕하세요. 민트마카롱 초코마카롱입니다. 제가 왜 이름 바꿨냐면 갑자기 제가 이름 수정 이렇게 나와있길래 눌러봤는데 유튜브 이름이 바뀌어서 더 예쁘게 했어요. 다른 걸로 미키, 미니 막 그런 걸 하려고 했는데 5번 이상 정도 못하는 것 같아서 안 됐어요. 오늘은 제가 지금 밤이어서 금요일이어서 좀 오래 있어요. 놀 수 있어요. 오늘은 제가 그린 그림 소개와 하나 더 그려볼 건데 지금 여기가 자리가 부족해서 다른 곳에서 언니 옆에서 같이 할게요. 네, 다시 왔는데요. 일단 스케치북은 있을 건데요. 좀 높게 할게요. 네, 지금 유튜브 보시면 아닙니다. 일단 이렇게 있는데 어머 어머.
왜 꺼내서 일어난 거야? 복잡하다.
이게 있어요. 아, 엄청 복잡하다. 이야, 엉덩이 쑥 빠진다. 네, 조금 더. 우와, 네, 죄송합니다. 언니가 옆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까먹었는데. <laughs> 네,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
뭘 만들?
벌써 1분이 지났으니. <laughs>
뭐 만들지?
아이고. 언니는 미니어처인데요.
생각이 안 나.
일단 여기 보시면 이 귀여운 캐릭터가 있어요. 색칠 오늘 하려고요. 그림 안 그리고. 또 도라에몽. <laughs> 얘는 모르는 캐릭터예요. 또 얘는 미니돌.
조금 어른이 된 모습 같죠?
네. 얘는 화가 그림인데 얘가 다리가.
다리가 없어요. 귀신이에요.
<laughs>
여기가 다리가 있는데 여기 다리가. 아, 이거
그리고요. 이건 발레 그림이에요. 발레 하는 거. 얘는 그냥 제가 막 그렸어요.
많이 그랬네. 너 왜 여기를 안 쓰냐?
얘는 화가 그림 하다가 망친 거예요.
응, 잘하네. 이제 없는데?
네, 이제 없으니까
제 것도요.
안 되지요.
아.
<laughs>
<laughs>
죄송합니다. <laughs> 알겠어, 언니 것도. 네, 언니 것도 하겠습니다.
예. 나는 파란색.
네, 언니 파란색이고요. 언니가 소개해.
따라.
내가 넘겨줄게.
아니야, 됐어. 네가 소개해.
네가 그냥 보여줘.
언니가?
이건 제가 다 그린 거예요, 보고.
네.
그 중에 제가 미키마우스로 가장 잘 그렸다고 생각해요.
네.
여기 머리만 <laughs> 생각해 색칠해놨어요.
미키,
왜냐면 다른 거 색칠하다 더 망칠 수도 있어가지고.
얘는 미키고요. 얘는 뿌까.
둘리 진짜 어려웠어요. 뿌까 진짜 망쳤고 도라에몽 왠지 되게 이상한 것 같고.
뿌까고요. 또 얘는 언니가 잘 그렸어요.
뒤에 집도 있어.
잠깐만.
뒤에 집.
네. 그리고요. 얘는 미니돌입니다. 화가.
나 막 그린 거예요. 그리다가 막 망쳐가지고.
이쁜 글씨 어쩌고저쩌고.
네, 이거 이제 없어요. 이제 저는 이만큼밖에 안 그렸어요. 응.
네.
친구들 만났지만 혼자
<laughs> 언니, 그러지 마.
알았죠? 알아.
어.
아, 진짜 뭘 만들지?
네, 이제 한번 그려보도록, 그린데. 색칠을, 아니,
계속 넘어가. <laughs> 뭘 만드냐고.
그려보도록 할 건데, 뭘 그릴 거냐면,
뭐하지? 와플 만들고 싶은데.
만들어 보든가.
근데 그거 말고. 그동안.
일단, 준비물은 페이퍼예요, 페이퍼.
어머, 냄새. <laughs>
페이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, 나 이거 보고 하면 안 돼?
아, 여기.
에이, 참요. 좀 보여주면 안 돼?
안 돼.
에이,
그럼 뭐 그릴 건데?
뭐 그리긴.
언니 배터리 달아. 알았어? 야, 이거 써, 이거 써, 이거 써.
알겠어.
응. 샤프 쓸 거야?
내가 나중에
야.
언니 이거 영상 찍게 해줘.
이름 있어.
보여주십시오.
아, 패턴은 공개 안 해줘.
네, 패턴 풀고 올게요. 네, 저는 이거 언니 핸드폰으로 한번 볼 건데, 이게 있고요. 또, 네, 제가 알아서 그릴게요.
<laughs> 다 귀여워. 이거 그려, 이거.
네. 귀엽네요, 이거.
어머.
보고 그릴 건데,
화면 회전을 해야 돼.
이제 5분이 지났으니 빨리 그려야겠네요. 그냥 내 옆에다 놓고 해. 그냥 해.
응.
네. 한번 그려볼게요. 일단,
그러고 그리기 쉽지 않을 텐데. 이렇게. 이렇게 그려.
또 이상한 곳으로 갔어. 다른 것도 봐봐. 응, 이거.
이거 그려봐.
뭐하지?
<laughs> 네. 벌써 5분이 지나서 어쩌니.
그래, 토핑을 만들어야지. 오랜만에 오렌지 토핑을 만들어볼까? 아니면 무슨 토핑 만들까, 지민아?
그걸 왜 나한테.
그냥 언니는 오렌지 토핑 만들까?
응.
그래. 자, 먼저 이만큼 떼주시고.
<laughs>
심심해, 혼자서. 흑흑.
언니도 영상 찍어.
됐어.
아, 근데 내가 이거 쓰고 있구나. 에이.
아!
아, 귀여워야. 아, 귀여워야.
다홍색? 응, 왜 다홍색밖에 없어? 아!
왜? 엄청 만졌어.
아, 이렇게 만지면 안 되는데.
와플이야?
언니?
오렌지야?
손을 최대한 안 묻게 하려고 했으나.
최대한 묻었네. <laughs> 최대한 묻었어.
아, 이거 너무 진한 색 됐어. 나 이렇게 진한 색깔로는 안 하려 했는데. 언니, 라임 토핑만 만들면 망친다?
아, 귀여워.
우와! 지금 되게 잘 되고 있어요. 이렇게. 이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. <laughs> 아, 네.
귀여워.
듣거든요? <laughs> 말이 좀 꼬였어요.
<laughs>
누구들이? <laughs>
아!
아,
<laughs> 네, 죄송.
아저씨 목소리 나옵니다.
<laughs> 아, 계속 꺼진다.
내가 눌러줄게. 귀여운 둘리는 천점을 만지는 이 부드러운 느낌아.
<laughs>
아. 와, 요호, 헤이, 헤이, 헤이. <laughs> 이렇게. 이제 동그라미로 한 다음에 짝 눌러주고.
이제 이쪽을요.
아, 이거 망치면 진짜 망하는데. 천점만 낭비한 거야. 우리 처음에 진짜 잘 만들어줬는데.
응.
오렌지. 내가 근데 그거 미친 생각을 했지. 밀리오레 토핑을 하고 이게 너무 못생겼다 싶어가지고 버려버렸다고. 요즘에는 영 실력이 안 되는 것 같아.
왜 너무 무서워?
귀여워.
네, 제 동생이 피카츄가 너무 무서운가 봐요.
<laughs> 귀여워요.
계속 무섭대잖아요. <laughs>
귀엽다고요.
무섭다며요.
아, 뻥이에요. 아, 참.
아, 참. 딴딴딴.
아! 이것 봐봐.
어디? 응, 이거 진짜 같아요. 저는 지금 밀대를 사용해서 천점을 밀고 있답니다. <laughs> 뭐지? 안 밀려. 너무 공간이 좁아. 이거 왜 여기로 와있니? 얍, 얍, 얍. 됐다. 됐다. 말이 꼬여 계속. 됐다.
방금 전에.
마들르르르. <laughs>
<laughs> 에이, 윙.
아, 천점아.